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아, 얘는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결국에는 샀어요. <laughs> 일단 블루투스 동글이 씨에스알 방식 유에스비 사 점 영이고요. 음, 우리가 미러링 캐스팅을 해주는 동글이하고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스마트폰과 티비를 연결해서 화면을 실시간으로 티비, 스마트폰 화면을 티비로, 티비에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그 동글이가 아닙니다. 그거는 오만 원대고 얘는 칠천 원, 오천 원대예요. 얘는 그냥 데스크탑, 블루투스가 없잖아요, 데스크탑은. 그래서, 어, 노트북처럼 얘를 꼽아주면 데스크탑도 노트북처럼 블루투스 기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양이나 가격대에 따라서 노트북도 블루투스 기능이 없는 제품들도 있죠. 블루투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어, 여러 가지가 있죠. 디에스엘알 카메라 요새 다 블루투스 기능이 되기 때문에 바로 선을 꼽지 않아도 블루투스 기-, 기능으로 해서 데이터 사진을 전송받을 수 있고, 카메라 데이터 전송받을 수 있고, 파일이라든지, 그리고 블루투스 키보드, 블루투스 기기가 전부 호환이 돼서 자료를 데스크탑과 전송을 할 수 있죠. 그리고 블루투스 없는 노트북에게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컴퓨터로 스마트폰에 있는 노래나 영상 이런 것들도 스마트폰, 휴대폰, 컴퓨터로 바로 데이터를 쏠 수가 있습니다. 씨에스알 방식이고요. 최장 거리는 이십 미터, 삼십, 최대 삼십 미터짜리 제품도 있는데, 어, 단가가 조금 차이가 나요. 조금. 원래 사-, 삼십 미터짜리를 살려고 하다가 이것도 같이 팔길래 택배비 아끼려고 그냥 이십 미터짜리를 샀습니다. 어, 이게 특, 특이한 게 은색이 아니라 금색 빛깔이 나네요. 사이즈는 이 정도고요. 블루투스 기능이라서, 음, 작게 만들어져 있어요. 키보드처럼. 그리고 여기 손잡이, 여기다 뭐 고리 같은 거 걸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굳이 쓸 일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제 키보드가 멀티 피에스아이 키보드라고, 어, 멀티 키보드인데, 어, 키보드에서 블루투스 채널 두 개, 그리고 유선 채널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유선으로 유에스비 유선으로 해서 컴퓨터에 연결하고 미리, 어, 테더링 시켜놓은 블루투스 스마트폰, 블루투스 태블릿을 키보드 하나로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접속해서 동시에 다 눌리는 건 아니고요. 어, function key를 이용해서 function 일, function 이, function 삼 이렇게 빠른, 음, 신호 전환을 통해서 컴퓨터도 바로 썼다가 스마트폰도 바로 썼다가 태블릿도 바로 쓸 수 있는 기능인데, 어, 컴퓨터에서 유선으로 꼽아 쓰는 게 귀찮아서 이걸 사게 된 거예요. 음, 일반 무선 유에스비보다는 이게 신호 간섭이라든지 차단되는 그런 부분이 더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로지텍 거 유에스비를 써봤는데 특정 각도, 특정 위치, 특정 거리에 있으면 신호가 순간 단절이 돼서 입력이 안 돼요. 그래서 막 이리저리 옮겨서 해야 되더라고요. 그거는 제품 사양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건 뭐 어느 각도, 어느 위치에서도 잘 된다고 하네요. 저는 이제 키보드를 연결할 거예요. 그래서 유선을 아예 빼버리고 블루투스 일 채널을 컴퓨터, 블루투스, 블루투스 이 두 번째 채널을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바로바로 function key를 이용해서 전환을 시켜서 동시에 쓰려고 합니다. 그리고 겸사겸사해서 같이 산 이 제품, 이게 조금 기대가 되네요. 제게 유에스비를 꼽아서 쓰는 오디오인데 차량에, 아, 컴퓨터에다가 유에스비를 꼽아서 엠피쓰리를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죠. 그렇죠. 근데 얘는 차량 블루투스, 아니, 차량에 블루투스 기능이 요새 다 있긴 한데 없는 차량도 있어요. 옛날 거. <laughs> 그래서 음, 유에스비 꼽는 위치에 이걸 꼽, 꼽고 스마트폰과 테더링 시켜서 그때그때 어, 스마트폰에서 재생하는 소리를 바로 들을 수 있게, 그, 들을 수 있게 해주는 블루투스 유에스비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억스선, 여기에 꼽아서 다른 기기 연결하면 바로 유선이 되는데 이거 굳이 필요가 있나 싶네요. 이거면 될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블루투스가, 아이고 카메라 장난, 블루투스가 없는 차량에 해당하는 거고, 블루투스가 지원이 되는 오디오 시스템을 가진 차량에는 필요가 없어요. 음, 가격대가 한 칠천 원 정도여서 샀습니다. 아무튼 그런 기능이 있고요. 이거는 순간 굳이 살 필요가 있었나 <laughs> 생각이 드네요. 요즘 차량에 다 블루투스 지원이 되는데 없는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무리 차가 신형이어도 업무상 트럭이나 용달 뭐 이런 차량을 모시는 운전하시는 분들을 보면 오디오 시스템이 블루투스 없는 기능이 없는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게 유용할 것 같네요. 스마트폰에 엠피쓰리를 따로 컴퓨터로 내려받지 않아도 꼽아서 바로 스마트폰과 테더링해서 심지어 뭐 유튜브라든지 동영상 뭐 이런 것까지 다 소리가 재생이 되니까요. 아, 심 전화도 되고요. 전화도 어, 스피커를 통해서 소리가 나오고, 아무튼 이런 기능이 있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